오늘 7월 5일 보면 돈 버는 방송, 오늘의 알트코인은 멀티버스 X로 선택했습니다. 화면 보면서 이어갈게요. 멀티버스 X의 차트 움직임들, 지금 현재 강세 종목으로 체크되고 있는 종목들은 사실 비트의 움직임들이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고 알트코인 역시 전반적으로 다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 움직임이 6월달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7월달로 들어왔죠. 이 움직임에서 반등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종목이 있고 그렇지 못하고 계속 이제 하방 쪽으로 밀려가는 모습을 만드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현재의 관점에서는 지금 멀티버스 X의 종목 같은 경우는 6월 말부터의 움직임들이 반등의 모습을 스물스물 만들어가는 형태가 유지되고 있어서 여기를 선택을 했고, 다만 지금 아쉬운 점은 거래량을 아주 크게 폭발시키면서 압도하는 거래량으로 상승세를 이끌 반등세를 만들지는 못하고 있어요. 여러 분들이 조금 리스크 있는데 전체적인 차트 체크와 함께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멀티버스 X는 23년도 4월달 말에 업비트에 상장이 됐고, 지금 현재 23년도 10월달 저점 이후에 반등 움직임들을 보면 긴 꼬리 움직임이 만들어내졌어요. 긴 꼬리 움직임에서 20만원을 터치하는 모습들이 만들어졌고, 이후에 다시 끌어내리고 난 뒤에 반등, 이 움직임을 따라가는 움직임들이 24년도 3월달 고점까지 이어졌습니다. 근데 여기에 구간을 제대로 확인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니까 가다가 말아버렸어요. 가다가 말아버렸다. 적어도 여기 구간을 좀 더 공략하려면은 13만 8천원에서 16만원 정도까지는 올라가줘야지 구간을 좀 제대로 확인했다. 그래야지 다음 구간을 만들 수 있는 모멘텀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파동을 봐도 여기에 1파와 2파 뒤에 조정이 전개된 상태고, 그러면 이후에 조정 이후의 움직임은 3파의 움직임들을 염두에 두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현재의 지난 고점 이후, 고점 이후의 움직임에서 지지 여부를 보면은 지금 현재 24년도 3월의 고점은 12만 4,300원, 12만 4,300원 정도를 확인했고, 양봉의 종가는 10만 8,400원 찍었어요. 그러면 아까 긴 꼬리가 20만원 정도였으니까 한 절반 정도까지 가고 멈춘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한 13만원이나 위에 값인 16만원까지는 구간을 만들어 가야지 이후에 움직임이 다시 갈 수 있습니다. 이 절반 위로 올라가야 되는 움직임하고 이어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여기서 추가 조정이 강하게 나왔으니까, 이 움직임이 만들어져 가려고 하면, 이 움직임이 상승세의 모습을 만들어 가려고 하면, 자, 여기에 고점이 아니라 사실 여기에 고점을 잡아야 되겠죠. 3월의 구간을, 3월달 고점 이후의 구간을 회복하는 되돌림 움직임이 일단 우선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움직임에서 우리가 고려해 봐야 되는 거는, 자, 여기 8분의 1짜리, 4분의 1짜리의 회복 여부입니다. 예. 뭐 이거는 예전에 우리가 오늘의 알트를 얘기할 때 뭐 여러 차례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 구간의 값들을 명확하게 표시가 돼 있으니까 이 값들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십니다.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세요. 예, 장이 내려가더라도 일단은 이제 결국에는 반전하는 모습들이 나오게 되면은 그 구간대에서는 반드시 확인하면서 간다는 거예요. 지지를 확인하면서 가는 움직임들이 나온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자, 여기가 8분의 1짜리, 그리고 여기가 4분의 1짜리, 그리고 여기가 절반이죠. 예, 절반 앞에 보면 이미 구간이 한번 만들어져 있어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4분의 1짜리는 이미 여기서 반등을 나왔고 여러 차례 두들겼죠. 그러면 자, 4분의 1짜리 위로 회복을 하면 이 움직임이 위쪽으로 갈 수 있겠구나. 그 구간의 움직임은 명확하게 절반을 공략하려고 하겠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네, 그러려면 먼저 8분의 1짜리 위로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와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게 48,470원이고요. 4분의 1짜리는 58,000원 정도 됩니다. 58,000원 정도 되고요. 절반이 80,900원 정도 되죠. 예, 여기가 48,400원이고, 그러면 최저점, 이번에 6월달 중순경에 나왔던 최저점을 37,630원으로 확인했으니까 절반까지 가려고 하면 거의 뭐 배수의 움직임이 나와줘야 되는 상황이네요. 예, 여기에서 움직임이 가면서 차근차근 밟아가는지를 보는 겁니다. 예, 그 과정에서 여기 48,400원을 올라가려고 하면, 이게 딱 지금 현재 52평, 일봉 차트 52평하고 겹치죠.
예, 그러면 이번 주의 움직임, 다음 주의 움직임에서 일봉 차트 52평 위로 회복을 하고 여기에 지지 여부를 살피시라 라고 얘기를 드리고요. 지지, 지금 현재 시점에 지지 테스트 관점으로 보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여전히 아직 조정을 마무리를 못 지은 상태니까 그러면 최악의 경우 지지 라인은 여기가 되겠죠. 37,630원. 자, 여기에서의 지지 여부를 살피시고 현재 구간에서는 41,000원에서의 지지 여부, 그리고 단기평 92평에서의 종가 지지 여부입니다. 둘 다 종가 지지 여부입니다. 여기가 깨고 그냥 빠르게 조정이 나오면 37,630원까지 지지 테스트가 이어질 개연성은 있는데, 일봉 차트 92평과 41,000원에서의 지지가 유지되면은 이 움직임은 52평, 일봉 차트 52평에 대한 공략과 여기 8분의 1짜리죠. 48,470원에 대한 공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 움직임을 이번 주와 다음 주 움직임에서 살피시면 될 듯 합니다. 자, 멀티버스 엑스 차트에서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살펴야 되는 위주로 얘기를 드렸으니까 이 내용이 나타나는지를 관찰하시면서 지지 라인 근처에서 매매 전략을 고려를 해보시라 정도 얘기 드립니다. 자, 요 정도로 오늘의 알트코인 체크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